안녕하세요. 잠실에 있는 청담부동산 대표 구재동입니다. 2월의 첫 번째 월요일입니다. 2월 첫째 주부터 날씨가 아주 추워지려나 봅니다. 올 수요일쯤이 가장 올해 들어 제일 추운 날이라고 하니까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2월의 둘째 주 잠실 주공 5단지 아파트 매매 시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실 주공 5단지 아파트 매매 시세입니다. 자, 34, 35, 36평 제일 작은 평형부터 보겠습니다. 제일 작은 평형 30억 5천부터 33억까지입니다. 30억 5천부터 33억. 31억 5천인데 1억이 내려갔네요. 가격이 내려갔습니다. 35평은 지금 현재 매매가 없고요. 36평 보겠습니다. 36평은 34억 3천부터 36억까지 나와 있습니다. 최저가가 30억 5천부터 최고가가 36억까지입니다. 다음은 잠실 주공 5단지 아파트 시세 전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실 주공 5단지 전세 시세입니다. 제일 작은 평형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작은 거 5억서부터 전세가 7억까지 나와 있고요. 35평은 5억 8천에서 5억 9천까지 나와 있네요. 36평은 현재 매물이 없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전세가 많이 없습니다. 많이 미리 이주 계획 있으시면 미리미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잠실 주공 5단지 월세 시세입니다. 잠실 주공 5단지 34평 제일 작은 거 한번 보겠습니다. 최저 월세가 90만원부터 90만원까지니까 매물이 한 개이네요. 2억 5천에 90만원, 2억 5천에 90만원입니다. 35평은 1억에 180부터 5천에 200입니다. 최저가 180에서 200만원. 그 다음에 36평은 4억에 80, 4억에 80만원. 매물이 딱 한 개 있습니다. 자, 최저가 월세 90만원에서부터 90만원 딱 한 개 있고요. 34평도, 35평도 지금 80에서 200까지입니다. 1억에 80부터 5천에 200만원. 36평도 한 개, 월세도 많지 않습니다. 월세도 많지 않으니까 미리 계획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잠실에 있는 청담부동산 010-8289-0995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많이 많이 추워졌습니다. 자, 건강 조심하시고 감기 걸리지 않도록 하십시오. 감사합니다.